꿀은 그 자체로도 좋은 효능이 있지만 이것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꿀 1kg를 얻기 위해서는요, 벌들이 자그마치 560만 송이의 꽃을 돌아다니면서 추출을 해야 한다고 해요. 갑자기 꿀벌들한테 <laughs> 너무 고마워지네요. 그런데 벌꿀은 벌들이 꽃에 있던 꽃꿀을 꿀통 안에 그냥 모아놓은 것이 아니에요. 벌들이 수고를 한 번 더 하게 되는데 벌의 그 침 안에 있는 효소를 섞어서 숙성을 시킵니다. 그래서 벌꿀은 꽃꿀 속에 원래 있던 각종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등이 풍부하면서도 몸에 좋은 효능이 많은 꿀로 변하게 돼요. 한의학에서도 오래전부터 꿀을 백밀이라는 이름의 약재로 기를 돋구고 통증을 완화하고 또 신경을 안정시키고 건조함을 윤택하게 하는 그런 효능을 위해서 쓰여왔어요. 그런데 이런 꿀과 같이 먹으면 궁합이 너무나 좋은 식품들이 있어서 알려드릴게요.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첫 번째 식품은요, 마늘입니다. 꿀과 마늘을 같이 먹으면 면역력과 원기 회복에 큰 도움이 돼요. 꿀에는 설탕에서는 얻을 수 없는 비타민 B1, 에너지 비타민이라고 알려져 있죠. 이 티아민이 풍부하거든요. 그런데 이 꿀 속에 있는 티아민이 마늘의 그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과 딱 만나면은 흡수율이 10배에서 20배 더 높은 알리티아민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이 지치거나 피곤하거나 또 산행이나 골프 같은 운동을 많이 하는 분들은 찐마늘을 꿀과 함께 1대1의 비율로 재었다가 마늘의 사이즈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지만 하루에 6알에서 한 9알 정도씩 드시면 보약이 됩니다. 마늘은 이미 타임지가 선정한 10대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면서 자체로 항균작용 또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능이 있기는 한데 매운맛 때문에 먹기 좀 어려울 수 있죠. 그런데 꿀과 함께 먹으면 그 자극적인 맛과 향이 감소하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평소에 술을 자주 드시거나 열이 많은 체질인 분들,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은 이 꿀마늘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경우에 오히려 눈이 충혈되거나 혈압, 혈당이 오르는 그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체질과 또 현재 나의 상태에 따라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찬바람만 불면은 기침하고 또 가래 끓는 분들 있으신가요? 꿀과 함께 이것을 먹으면 기침 가래를 잠재우는 보약이 되는데요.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을 잘게 다져서 좋은 꿀에 재워두었다가 아침에 한 스푼씩 따뜻한 물에 타서 드세요. 찬 공기가 코를 통해서 바로 들어오면은 냉하기 때문에 기관지 근육이 수축하면서 기침을 하게 되는 것인데, 생강은 온폐화음, 즉 폐기관지로 가는 혈류를 촉진시키고 냉에서 물처럼 생기는 묽은 가래를 말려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꿀은 건조한 호흡기 점막을 보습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꿀과 생강이 만나면 폐를 따뜻하고 또 촉촉하게 만들어서 만성 기침에 보약이 됩니다. 다만 꿀 생강을 드실 때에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이 기침가래의 원인이 다양한데 오래된 기침 중에서 냉에서 생기는 냉성 기침을 다스리는 데에만 도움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 외에 급성 상기도 감염으로 인한 기침이나 감기로 열이 끓으면서 하는 기침에 드시면은 안 되고요. 또 평소에 열이 많은 체질, 당뇨 환자분 역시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먹는 타임도 중요해요. 꿀생강은 저녁에 드시면 안 되고 아침에 드셔야 합니다. 생강은 기를 수렴하는 것이 아니라 발산시켜서 체온을 올리고 또 신진대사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밤에 먹으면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세 번째는 바로 계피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마늘, 생강, 그리고 계피는 모두 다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조금씩 다른 점은 마늘 같은 경우는 약성이 주로 허리, 부신, 전립선, 아래 하초 쪽으로 작용을 하고요. 생강은 위장과 폐기관지, 즉 중상초 쪽으로 작용을 하고, 계피는 팔, 다리, 관절, 자궁, 말초 쪽으로 주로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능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인데요. 계피가 가진 뛰어난 효능 중에 하나가 진통작용이에요. 그래서 계피꿀을 먹으면 손발이 차가운 수족냉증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 생리통, 관절통 같은 통증을 다스리는 데 좋고 손발 저림을 다스리는 데도 좋습니다. 매일 아침에 꿀 한 스푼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되는데, 실제로 덴마크의 코펜하겐 대학교에서 한 연구에 따르면 200명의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꿀하고 계피를 섞어서 섭취하게 했더니 일주일 안에 73명이 통증이 개선되었고, 한 달 후에는 예전에는 걷거나 움직일 수 없었던 사람들이 통증 없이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것은 관절 부위로 혈행이 개선되면서 얻어지는 효과이기 때문에 어깨나 무릎 관절 같은 부위가 시리면서 통증이 있는 경우에 특히 더 꿀계피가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또 여러분 계피를 과량 섭취하는 경우에는 두통이나 위장장애가 유발될 수 있고요. 또 계피도 종류에 따라서는 간에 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드시는 것은 권장하진 않아요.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네 번째는 바로 프로폴리스입니다. 프로폴리스? 뭐지? 처음 듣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고 또 한 번쯤은 들어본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프로폴리스도 역시 벌꿀처럼 꿀벌이 만들어내는 천연 물질이에요. 벌들은 수만 마리가 아주 조그만 벌통에서 모여서 집단 생활을 하잖아요. 가축들이 만약에 이렇게 밀집 생활을 했다면 금세 세균, 바이러스가 퍼질 텐데 벌들은 벌집 안으로 바이러스나 병균이 침투하지 못하게 입구를 코팅을 하는데 이때 쓰이는 것이 바로 프로폴리스라서 항균, 소염작용이 굉장히 뛰어난 고마운 성분입니다. 꿀 한 스푼에 프로폴리스 2방울에서 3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따뜻한 물과 함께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마시면 되는데, 특히 헬리코박터균으로 인해서 위염이나 위궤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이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더 큰 대규모의 연구가 필요하긴 하지만 프로폴리스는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는 효능을 기대해 볼 수가 있고, 또 꿀은 이미 상처가 난 위 점막의 회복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 외에도 꿀 프로폴리스는 만성염증, 일체를 다스리는 데도 보약이 됩니다. 프로폴리스 원액을 드셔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쌉싸름한 맛과 냄새가 또 어떤 분들에게는 약간 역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꿀과 함께 드시면은 훨씬 더 편안하게 드실 수 있어요. 꿀과 함께 먹으면 좋은 4가지 마늘, 생강, 계피, 프로폴리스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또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